네, 수고했습습다다음은 박지원, 그다음에 조배수 k 님 i o n I am a p a k t i o 원 I am a Paktion. I am a Paktion. I am a Paktion. 보 am a p a k t i 그 n I am a Paktion. I am a Paktion. I am a p a k t 수사 보고서 자체는 제가 보고 받은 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언론 통해서 그 내용을 어저께 확인을 했고 어, 창원지검에서 9월 30일자 김해경 주거재해에 대한 압수수색을 통해서 관련 자료를 분석을 해서 11월 4일자로 수사 보고서 가 만들어졌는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그 내용 자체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네네. 11월 4일 창원지검이 보고서를 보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것을 보고 개음의 방아쇠가 됐다는 거예요. 김용현한테 이게 나라냐? 우리가 처음 보고 나왔을 때 무속적이다. 명태균 게이트가 촉발이 됐다. 이렇게 보는데 그걸 장관 직무 대행이 당시 차관으로서 안 보았다고 하는 것은 소가웃을 일 아니에요? 아니 그 당시에 오케이 차원... 됐어요. 네. 지금 명태균 게이트는 방아쇠가 돼서 되고 있어요. 심지어 고발 사주 손준성 대구 고검 차장 유죄 판결 받았죠. 1심에서 2심에서 유죄, 2심에서 네. 무죄 난 거죠. 그런데 차장으로 있잖아요. 그분은 승진을 했어요. 그런데 명태균 씨하고 김건희하고 카톡을 주고받은 바에 의거하면은 박지원이 고발 사주를 일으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박지원 게이트다 이렇게 명명하기로 두 분이 합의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 날 당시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박지원 게이트다 운운했단 말이에요. 박지원 데려다 조사해봤어요? 관계 있어요? 이게 말이 되냐고. 멀쩡한 사람 말이죠. 그 고발 사주에 지금 현 국민의 힘 공천받아서 동대문 구청장하고 국정원 직원인데 제가 안다는 거예요. 인명식도 없다고 본인도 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명태균 김건희가 게이트로 임명했다 하면은 이게 모든 것이 명태균 김건희 윤석열 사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어제 국회에 백골당까지 등장했어요. 이게 나랍니까? 이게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할 일입니까? 마4네명이 한남동 공관 앞에 가서 진을 치고 윤석열 살려라? 이게 말이 됩니까? 윤석열을 만약에 공수처에서 체포한다고 하면은 수갑 채워서 끌고 가면은 국격이 떨어진다. 체포하면은 수갑 채우는 게 당연하잖아요. 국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권영서 대표가 이런 주장을 했던데 차관, 차관 직무대, 네, 네. 체포영장 법원에서 발부해서 저항하는데 잡아가지고 수갑 채워서 가면은 국격 떨어지는 겁니까? 국격 떨어지냐고요? 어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면 체포영장을 집행할 때 어, 저항을 하거나 할 경우에 어, 여러 가지 장치들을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장치 중에 하나가 수갑 아니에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크게 해보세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왜 이게 국격이 떨어집니까? 세상에 말이죠. 윤석열 측 변호인들이 당신들이 얼마나 윤석열 김건이 때문에 우리나라 국격이 떨어졌는데 외신들한테 인터뷰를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했더라고요. 그리고 보십시오. 저희들이 법사위에서 우리 민주당 야당원들이 줄기차게 특검을 주장했어요. 왜? 내란 수사권이 있느냐, 없느냐, 공수처가 어쩌느냐, 검찰이 어쩌느냐. 특검 반드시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정부에서 과거 관례도 있지만은 야당이 지명하는 특검을 수용할 수 없다 해서 제3자. 즉 대법원장이 추천을 하면은 거부권도 없이 임명할 수 있다고 하면은 거부권 행사할 거예요. 어 제가 설명 드린 바대로 어, 특검의 가장 가장 중요한 점은 정치적 중립성 확보입니다. 그래서 제 3자 가 추천하는 방식 자체는 그런 부분의 중단 위원성은 없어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런데 국무위에서 담당 장관 직무내용으로서 거부권 행사하자고 건의할 거예요? 아, 이 부분은 아직 소위에서 논의도 남아있는 사항이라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을 유념을 아니, 해서 문제가 해결됐잖아요. 네. 거부권 행사 진행할 거예요? 아직 거부권 행사를 논할 시기는 아직 아닌 것 같은데 위원님께서 아, 예. 오늘 개강 결합 조사에 보면 최상목 대회는 직무 평가에 대해서 긍정적인게31% 부정적인 게 56%예요. 잘 생각해야 돼요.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더 진행하지 마세요. 네, 잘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볼 게 아니라 하지 아니, 마시라고. 수용됐잖아요. 네, 위헌성이 없어졌으면 뭐 수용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위헌성 여벌 위원성 살펴보겠습니다. 네. 해본 자리 두번 추천하면은 야당에서 거부권 행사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이렇게 모두 해결 됐잖아요, 이거죠. 네, 그 부분 해결된 건 맞습니다. 그럼 다른 부분이 뭐 있어요? 네, 그 부분 그, 그 소위해서 여러 가지 한번 부분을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안 하고요. 알았어요? 네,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했어요. 아, 유념하도록 하겠다, 는말씀입니다 아, 네, 수고했습니다.